봉식이는
봉식아, 엄마. 엄마, 엄마. 봉식이, 우리 봉식이.
울어?
아니.
어, 왜 울어? 엄마 울어! <laughs> 나 때문에도 안 우는데.
끊어.
<laughs> 어, 어, 울어. 어, 불쌍해. 엄마, 진이야 불러봐.
어?
찍게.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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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laughs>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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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
엄청 많다. 그릇이잖아. 아, 진짜?
응.
안 생겨놓고.
뭐해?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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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그걸로 해서 댄스 아까 <laughs> 뭐하냐 지금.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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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다 올려야지.
죽는다. 하지 마라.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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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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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그래. <laughs> 어, 이상해, 짜증나.
찐. 놀리면.
음, 할 게 없어서 십 년 동안 전에 쓴 노트북을 켰는데 켜져. 이거 봐. 진짜 십삼 년이면 언제지? 전에 김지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우리 그때 한창 쓰던 카메라 삼백육십, 사이메라, 포토원더, 픽스플레이, 파워캠. 알지? 이 필터 알죠? 와, 진짜 못 열겠다. 졸림 자. 아, 맞다.
약간 완전 예쁘게 나와.
이걸 그렇지, 저게 있으니까. 이,
I love you. Mm, I need you, baby.
저기 뭐지? 쓸 수는 있는 거잖아.
엄마 뭐 그게?
엄마 이거 빅한테 보내주는 거야? 먹는다면?
어, 졸라 짧아. <laughs>
많이 많아. 사람 다섯이나 그래.
머리에서 냄새가 나느라.
닐리리 맘보 닐리리 저쪽에서 우리를 너무 미친다.
어, 그거 알지 엄마? 앞으로 갔다가 이렇게 가면 머리 냄새 나, 맡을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내 정수리 냄새 <laughs> 맡을 수 있어. 마약이야 냄새가.
하나 망고 사왔다?
망고? 지금 망고가 벌써 나왔어?
망고 괜찮은 것 같은데 안 비싸서. 보기에 괜찮아 보이는데.
아직 아니? 홈메이드 낙지볶음, 곱빼기 불고기.
And I'm never satisfied. And maybe that's because I'm only thinking about myself. Like with this doctor, she's in town to save my mom's.
때깔 봐. 완전 맛있겠다. 아구찜.
뭐 못했으면 그냥 외국인 반찬 대충 끝내다가 먹어. 담가야 돼.
진짜 맛있다. 걔 언제 그때 그때
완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완전 편하네.
내가 언제 생각 써서 아까 그거
어제 이게 뭐, 뭐였어? 여자들의 이 경쟁 싸움이 어디한테 혼나. 어제 어제 어제도 먹고 오늘도 먹고.
얼마 먹지도 않았어.
그렇긴 해.
자. 아씨, 오 쉣. 아씨, 아우씨, 오랜만에 요리해서 아우 씨. 겁나 아파. 아씨. Oh my god. 이만큼 배웠어. 아씨. Oh my god.
뭐하지? 안 됐어. 고깃집 앞에 이렇게 코너 직접 하시는데.
이십 세기라고?
안 먹는. 백경이 나왔어.
음.
아, 근데 족발이 너무 조금이다. 이건 여기서 막장을 담궈 왔대.
음.
하고 우리 거하고. 근데
그렇게 안 받아.
지금 족발 먹으면서
이제부터
좀 주지. 너무, 너무 그런다 진짜.
알겠어. 어, 이쁜 소주잔 있던데?
내가 술 먹고 받았.
음.
와, 불족발 맛있게 생겼다. 미안. <laughs>
그냥 뭐 이 정도는 훌륭해.